하나 뽑으세요. 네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. 이건 마법사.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.
좋은 결론이네요.
예, 내가 원하는 대로 간다. 결정난다. 이렇게 나왔어요.
음,
음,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질문하세요.
음, 돈은 칠, 팔월 돼야지 뭐 지나야지 되고.
네, 구월달 재물 아까 구월에 떴죠. 그리고 물론 아예 없는 게 아니라, 재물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확정적으로 재물이 쌓이는 기운이 구월부터 쌓이기 시작한다. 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모든 일은 칠, 팔월, 칠월부터 시작된다. 재물이나 직장이나 모든 게 칠월부터 시작점이다. 그렇지만은 재물이 쌓이는 건 구월달부터 시작 쌓이게 될 것이고, 그리고 이 일은 칠, 팔월의 진행도가 굉장히 빠르다 지금. 그러니까 내 소송 문제나 또 직장 문제나 모든 게 다 그렇다고 보시면 되죠.
그러면 제가 또 궁금한 게, 어, 주위에서 자꾸 이제 무속인의 길이 맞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지.
음. 그래요.
네.
무속인. 자, 이거는 좀 어려운 카드죠. 음. 자, 이거로 볼게요. 아니다, 바뀌었다. 음.